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사랑 트레이더입니다. 자, 지금 리플에 대한 소송이 가장 큰 이슈로 떠오르고 있죠. 코인계의 시총 2위라는 이더리움은 지금 게리 겐슬러 의장의 공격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데 이 공격의 명확한 이유는 아직 아무도 몰라요. 리플에 이어서 이더리움까지 계속 그냥 마냥 공격 중인 거예요. FTX, 고객의 자금을 횡령하고 사기치는 일이 발각돼서 결국 지금 파산했죠. SEC는 이런 FTX의 뒤를 봐주고 있었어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SEC는 지금 본인은 규제를 벗어나고 아주 부적절하고 불확실한 이런 정책을 펼치고 있으면서 이더리움이랑 리플한테만 법 규제를 강요하고 있는 이런 상황들, 정부 차원에서도 관리와 감독이 필요한 문제로 보여집니다. 앞으로도 이런 따끈따끈한 뉴스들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믿고 따라오세요. 자, 또 다음의 뉴 기사를 보시면 이 사람 워런 데이비슨이라고 하는 미국 하원 의원이에요. 이 트위터 한번 살펴보면 게리 겐슬러의 권력 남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위원장 직위를 폐지하고 전무이사로 대체할 계획이 있다는 그런 법안이 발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SEC가 신속하게 움직여준다는 거 아주 올바른 일이에요. 드디어 게리 겐슬러를 해임하고자 하는 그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어요. 사실 리플은 시장에서 뛰어난 선두주자로 평가되고 있는 그런 암호화폐죠. 리플의 투자자와 정부의 반발 아주 상당한 수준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심지어는 지금 이더리움한테까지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고 있는데 투자자들, 정부 눈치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한 개 더 보면요. 기관들, 세력들 540원대에서 하나도 빠지지 않았다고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리플 홀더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어요. 자, 고래들이 이 리플을 다시 매수하기 시작하면서 리플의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이건 리플에 대한 수요와 신뢰도가 상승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거든요. 또 고래들이 리플을 대량으로 매수하는 이런 신호는 해당 암호화폐에 대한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무려 3억 5천만 개의 리플을 매수하고 있어요. 기관과 세력이 1억 달러씩 리플을 매수한 게 지금 떨어지는 리플을 사 모을 리는 없지 않겠습니까? 고래들 움직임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기사 가져와서 읽어드리고 중요한 포인트 집어드려도 무슨 말인지 맥락을 못 짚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럴 때마다 상담 문의 주시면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포인트 딱 잡으셔야 돈 벌어갈 수 있습니다. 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그 관심에 보답하고자 코인에 관한 관점을 꾸준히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정보 받아서 수익 얻어가실 분들 어떻게 참여하면 되냐? 지금 바로 보이시는 이 영상 상단의 제 번호 010-7588-6516 여기로 숫자 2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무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별도의 비용이나 금전 요구 그딴 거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지금 운영되고 있는 무료 상담 카톡방 한번 보세요. 지금 실시간으로 중요 이슈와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구독자분들 수익 내고 있는 거 보이시죠? 물론 포지션 공유나 관점 분석이 100% 다 맞다 이렇게 장담할 순 없지만 그래도 혼자 분석하면서 마이너스 보는 것보다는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면서 투자하면 더 즐겁지 않을까 싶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100% 무료 상담입니다. 원하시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7588-6516 숫자 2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필요한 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입니다. 자, 여러분, 비트코인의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반감기에 대한 주제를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는 날마다 조금씩 변화하는데 제 예상으로는 2024년 4월경으로 예상되고요. 아직 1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예, 저 또한 아무래도 트레이딩을 하다 보니까 다양한 종목들의 트레이더분을 만나게 되고 자연스럽게 이런 이슈에 대해서 얘기들을 하게 되는데요. 얼마 전에 투자 얘기를 하다가 코인 시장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됐어요. 제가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의외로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는 사람들한테도 대충 얘기는 들어봤는데 정확한 내용은 모른다, 이런 게 대부분이었고요. 물론 코인 투자가 주가 아니지만 그래도 투자가 주업인 사람들이었는데 말이죠. 저는 늘 누구나 아는 이 비트코인 반감기에 또다시 같은 형태로 불장이 찾아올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코인 투자를 오래 해오신 분이라면 저랑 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비트코인은 지금까지 2012년, 2016년, 그 다음 2020년 이렇게 세 번의 반감기를 거쳤어요. 자, 2012년은 거의 모든 사람들이 모를 때였고 2016년과 2020년 이 반감기 후에 2017년, 그 다음 2021년 이때 불장이 찾아왔는데 네 번째 찾아오는 2024년 이때 반감기와 코인 시장의 불장이 예견되어 있는 2025년 이게 4년마다 반복되는 이벤트가 또다시 같은 형태로 찾아올까? 누구나 아는데 과연 또다시 불장이 찾아올까? 예, 저의 생각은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다시 불장은 온다라고 생각해요. 자, 사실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은 반감기를 얘기하지 않으면 성립할 수가 없다고 봅니다. 반감기마다 채굴 보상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 가치는 이제 오르는 이런 단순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채굴에 대한 비용은 늘어나고 채굴자들이 수익을 가져가려면 가격이 올라가야만 하고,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 반감기의 이슈는 저랑 구독자분들처럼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나 알고 있는 내용이지 코인 투자하지 않는 사람들은 반감기 모르는 게 대부분이죠. 예, 결국 불장 찾아오고 언론과 미디어의 호재 뉴스가 다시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 코인을 등한시했던 투자자들도 다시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게 돼 있어요.
고점에서 물려서 고통받다가 그제서야 공부하게 되고 반감기라는 것도 그때야 알게 되겠죠. 자, 신규 자금을 시장으로 끌어들이는 그런 도구로서는 반감기만한 것이 없다고 생각해요. 즉 이건 세력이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최고의 명분이라는 거죠. 항상 그래왔듯이 시장의 사이클은 매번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자, 차후에 버블이 극도로 심하게 끼고 반감기란 것을 전 세계인이 알 때쯤에는 금융 세력가들은 뭐 반감기를 이용해서 개인들 이제 고점에 묶어놓은 채로 어마무시한 물량을 던져버릴 수도 있겠지만요. 하지만 아직은 아니란 생각이 들어요. 이제야 규제를 하고 제도권에 들어가는 그런 초입 단계고 메이저 금융기관들도 진입하는 그런 시점입니다. 이 기회의 시장을 세력들이 가만히 둘 리가 없어요. 최대한 뽑아먹으려고 노력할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 상승시켜야 되고, 그리고 가격이 상승하려면 투기성이 있어야 돼요. 또한 내년에는 미국 대선이 있는 해잖아요. 암호화폐에 관한 정책들과 그로 인한 코인들의 가격 변동, 지지율을 얻을 수 있는 수단이라는 거를 그들이 알고 있을 거고 분명히 그걸 이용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가격이 오르고 제도권에 편입이 돼야 차후에 걷어들이는 세금도 늘어나겠죠. 자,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에 물려서 오랜 기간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그렇지만 반감기, 현물 ETF 출시, 리플의 승소, 러우 전쟁 종전 뭐 이렇게 큼지막한 이슈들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물론 악재들도 나오겠지만 앞으로 호재들을 생각해야 긍정적인 마음으로 버틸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앞으로도 좋은 정보, 좋은 자료 담은 영상들 많이 만들어 드리려고 해요. 그런 저에게 필요한 거, 제 채널 키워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이런 정보 외에 더 많은 정보 받고 싶거나 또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7588-6516 여기로 숫자 2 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100% 무료로 운영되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